뺐을까? 이건가 본데. 자, 자 지금 보면 솔직히 좀 힘들어. 그래서 봐봐. 이제 이쪽이 더 크다는 걸 발견했지, 그치? 자, 이게 왜 나왔나 생각해 봤더니 삼 케이 플러스 이에다가 삼 케이 플러스 삼에다가 삼 케이 플러스 사분의 일 한 걸로 바꾸고 싶은 거거든, 그지? 근데 얘랑 얘랑을 더한 거야. 더해보면 어떻게 돼? 삼 케이 플러스 이, 삼 케이 플러스 사 분의 계산하면 육 케이 플러스 육이 되지.
네.
얘랑 제곱에 육 케이 플러스 육이 있다고 생각해봐.
네. 왼쪽이 더 커요.
분모를 따지면 얘가 더 크면 이쪽이 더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겠지, 그지?
네.
근데 요거를 생각해보면 뭐니 이거는? 음, 육으로 k 플러스 일 묶을 수 있고, 그지? 얘는 구에 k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, 그지?
삼으로.
오케이? 그리고 띵, 띵 사라지고 해주면 아, 이게 바로 삼 케이 플러스 삼분의 이네. 그게 들어가야 돼, 다에. 이해되시나?
네.
더러워. 그래서 가나다 다 찾아봤어요. 이해됐어? 내가 지금 계산하는 걸 봤더니 삼 케이 플러스 이, 삼 케이 플러스 사 왜 k 플러스 사일까? 삼의 분자를 봤더니 육 케이 플러스 육 같은 경우에 제분의 육 케이 플러스 육을 이제 그래서 비교해 보려고 하지. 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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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워. 몇 분이야? Oh my God.
왜요?
시간이 손 살고 왔지.
십일 분 남았죠.
야, 문제는 짧은데 어렵니? <laughs> 수직선 위에 피엠 플러스 이가 있어요. 음흠. 두 점 연결한 선분 피엠, 피엠 플러스 내분하는 점마다 점이다. 음흠. 피 파이브의 좌표를 구해보시오. 직접 해봐서 해도 다섯 번째니까 물론 구할 수 있지만 얘 피큐 알꼴이야, 내가 봤을 땐.
뭐였니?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서.
알파 구하는 거예요.
그럼 피큐 꼴이었잖아.
베타 구하는 거예요.
다 피큐알
감마 구하는 거.
영 되는 거 그지? 씨, 너 수업 다시 들어 이 새끼야. <laughs> 뭐라고? 자, 내가 이런 수직선 위니까 역시나 이런 시험에 나온다는 얘기는 너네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야. 문제가, 그치? 시험에서.
네.
샥. 이때 첫 번째, 두 번째 사실 우리가 관심 있다 없다. 나중에 했어. 지금은 없어. 처음 구할 때나 있지. 지금 나중에, 응? 지금은 없어. 자, 피엔점 있어. 자, 피엔 플러스 일 점 있다고 쳐. 그냥 가정하는 거야. 피엔 플러스 이 점은 어떻게 한대? 피엔과 피엔 플러스 일을 몇 대 몇?
이 대 삼.
이 대 삼. 아하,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피엔 플러스 이라고 놓은 거야. 그럼 나 요 점의 좌표를 에이엔이라고 둘게요. 그냥 요 점의 좌표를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한다면 요 점의 좌표를 에이엔 플러스 이라고 할 수 있겠니?
네. 네.
내분점 공식 까먹었어?
아니야.
어, 그러면은 에이엔 플러스 이라는 녀석은 이 더하기 삼 분의 이 곱하기 뭐?
이, 삼.
피엠 플러스
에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에이엔 하면 되는 거네.
A,
와우. 뭐? 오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에이엔 에이? 마이너스 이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에이엔은 뭐? 영 나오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야.
네.
각 계수의 합 오 빼기 빼기 삼 했더니 어때?
영.
헉, 영 되네. 피큐 할 거야.
그러면,
피큐 할 거야. 여섯 번째 등차 등비 계차 계비 피큐 피큐알 맨 마지막 거. 계차 수열이 등비 수열인 녀석.
음,
영상 보시면 잘 나와 있어요. 네. 수빈아, 기억나 알아?
이거 찢으면 되는 거죠?
기억나? 되는 거죠. 이거 어떻게 하냐면 오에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은 음, 삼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 뭐 이렇게 되겠지.
뭐가 찢어요?
마이너스 삼인가? 자,
이 아니에요, 쌤? 이로 이랑 삼으로 찢는 거 아니에요?
야, 얘를 오와 삼으로 나눠야지. 가운데 거 항상 나눠야 돼. 가운데 거.
아,
자, 마이너스니까 아니다. 이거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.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 이렇게.
응? 그럼 얘를 bn 플러스 일로 둔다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에 얘가 bn 돼. 뺀 게 이루고는 수열, 계차 수열 bn. 그럼 bn의 일반항은 비 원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삼에 n 마이너스 일 제곱 될 것이고, 피원이 뭐야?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. 나중에 구해. 에이 투? 피 원, 피 투 구할 수 있죠? 어딨어?
추가 팔 P 영 P 영
그래요. 피 원, 피 투. 이게 그러면은 비엔이 팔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뭐 이런 거야. 그때 에이엔은 어떻게 구했어? 에이 원 더하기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비케이 이렇게 구했지. 계차 수열을 가진 수열의 일반 공식. 그래서 에이엔은 영 더하기 흠 냠냠냠냠냠 팔 곱하기 찍 일 플러스 오분의 삼 분의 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삼의 항의 개수 어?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뭐 이런 거야, 그지? 와우. 그래서 에이엔은 이거 정리해 보시면 팔, 팔 사죠. 다행히도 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일반항. 음. 검산해봐. 검산. 어. 일 대입했더니 영 나오고 이 대입했더니 나오지, 그치? 뭐 하고 싶은 거야? 피 파이브 n에다 오 대입하고 보고 싶어. 에이 파이브는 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깍!
아, 마이너스
깍!
오에 오, 오에 사 제곱 삼에 사 제곱. 육백이십오.
Wow.
맞나? 모르겠는데. 어, 맞는 것 같아요. 팔십일.
Wow.
<laughs>
해야 돼요?
그러면 육백이십오분의 사, 오,
오백사 아니 오백
오백십사? 오백사십사. 오백사십사 같아요.
오백사십사 아니에요, 쌤?
Sorry. 오, 일은 오.
백이십오분의 오백사십사?
답이 뭐야?
천백육십육? 맞아요.
깍! 나와요.
네.
이런 거 나오면 어떡해요?
잘 맞춰주세요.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 <laughs> 맞춰야겠죠.
쌤.